아, 이 개새끼. 아, 야, 이 씨발 힐이 없어.
Hello there.
저 새끼 왜 저기 있어? 뭐야, 쟤. 잡았다! 어? 아우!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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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! 나이스! 죽어, 죽어! 나이스! 응? 수고하고? 바로, 바로, 바로! 나이스! 야타, 야타! 아! 야, 망치 있다, 망치 있다! 오케이, 뺐고. 이거 뭐야! <laughs> 잠깐만! 네? 안녕하세요? 뽕검가, 뽕검. 왜 나한테 주지? 아! 도망가! 와, 살았다! 아하! 어? 어? 절대 안 죽어줘? 절대 안 죽어줘?
Nope. Nope. Nope.
아이, 왜 안 맞아! 이 새끼 뭐야? 원래 온 손님이야, 뭐야? 마! 이 새끼들아! 아니, 씨발. 아, 근데 쟤 왜 망치를 안 써? 뭐야, 쟤? 없는? 썼나, 이미? 얘 왜 망치를 안 쓰냐고! <laughs> 얘 망치 차고부터 사 분 남았다.
안 쓰고 안 썼고 아직 있고 아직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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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뭐야? 이 망치 안 써?
얘 망치를 안 쓰는데?
<laughs> 야, 아직까지 망, 뭐야 얘. 사 분 동안 망치를 안 쓴다고? 어, 대단하네.